안녕하세요. 관극러 도아리입니다. 이번에 제가 보고 온 작품은 바로 충무아트센터에서 공연 중인 뮤지컬 몬테크리스토인데요. 마침 커튼콜 데이이기도 하고 30% 할인도 있기도 해서 후다닥 다녀왔습니다. 저는 이번에 고은성, 이지혜 페어로 다녀왔고요. 그럼 지금부터 바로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. 몬테크리스토는 14년간 6번이나 올라온 작품인데요. 그동안 사실 저는 그렇게 많이 보지는 않았어요. 이번이 세 번째인가 네 번째 관람이었는데 전에 본 이후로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시즌을 그냥 패스해서 이번이 진짜 오랜만에 본 거였거든요. 이렇게 좀 패스한 이유가 크게 저는 두 가지가 있었는데, 우선 솔직히 저한테 그렇게 매력적으로 다가온 작품도 아니었는데 심지어 가격 페기가 좀 엄청난 거예요. 그렇다고 뭐 비지정 할인이 막 크게 푼 것도 아니었고요. 그래서 티켓팅 창에 손가락이 저는 좀 안 가더라고요. 아무튼 이런저런 이유로 되게 이번에 오랜만에 봤습니다. 근데 이번에 좀 꽤 바뀐 게 있더라고요. 전 시즌이랑 이번 시즌 비교를 해야 하는데 하도 이번에 오랜만에 봐서 비교를 잘 <laughs> 못하겠네요. 기억이 잘 안 나요. 그래도 바뀐 거 크게 두 가지 한번 말해보겠습니다. 우선 처음으로 무대랑 의상이 완전 바뀌었더라고요. 솔직히 속으로 지옥송 부를 때 그 빨간 코트 있잖아요. 빨간 코트 볼 생각에 그 시작 전부터 심장이 막 거부 반응 일으켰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그 하얀색으로 바뀌었더라고요. 바뀐 게 훨씬 낫긴 한데 복수를 다짐하는 장면에서 all white를 입으니까 뭔가 좀 안 어울리긴 하더라고요. 이 밖에도 의상이 좀 많이 바뀌었는데 전과 달리 디자인이 세련되게 좀 바뀌었어요. 사실 저번에 볼 때도 상당히 오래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의상 디자인이 되게 옛날 것 같다 생각했는데 이번에 좀 잘 바뀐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무대도 진짜 좋게 바뀌었더라고요. 전 무대들은 좀 구식 느낌 들긴 했는데 이번에 그 3중 그 회전 무대 보면서 속으로 막 오 했어요. 뭔가 좀 이렇게 설명하기가 좀 힘든데 그 보신 분들은 뭔지 아시죠? 되게 이게 멋있게 좀 바뀌었어요. 무대가 되게 막 웅장한 건 아니거든요. 근데 그 회전 무대가 진짜 다 해먹어요. 심지어 이 무대가 되게 신박해요. 막 이렇게 막 회오리처럼 쓴다고 해야 하나? 회오리처럼 쓰는데 저는 그런 회전 무대 저는 처음 봤습니다. 마리 앙뚜아네트가 약간 좀 기울여진 회전 무대인데 그런 기울여진 회전 무대 안에 또 회전 무대가 있고 그 안에 또 있고 그 안에 뭐 리프트 무대가 있고 뭐 이런 건데 이런 무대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.
두 번째로 스토리가 바뀌었어요. 짜잘짜잘한 게 바뀐 느낌인데 크게 바뀐 건 역시 엔딩이 좀 바뀌었습니다. 우선 원작은 몬테크리스토가 메르세데스가 아닌 자신에게 또 다른 사랑을 준 다른 여자와 떠나면서 끝나죠. 그리고 뮤지컬 전 시즌들은 몬테크리스토가 메르세데스와 그녀의 아들과 이렇게 좀 안으면서 좀 끝나죠. 다들 벙찌게 만드는 바로 그 엔딩. 이게 뭔 스토리야? 하게 만드는 그 엔딩. 그리고 이번에 바뀐 엔딩은 몬테크리스토가 메르세데스한테 커플일 때 맞췄던 그 목걸이를 주면서 끝나거든요. 엔딩에 대한 해석은 이따 언급해 보겠습니다. 아무튼 크게 바뀐 건 이렇게 두 가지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저는 바뀐 버전이 훨씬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스토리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전체적으로 솔직히 막 그렇게 재밌게 보지는 않았는데 몬테크리스토 주제가 뜯어보면 되게 흥미진진한 주제인데, 근데 이상하게 막 와 진짜 흥미진진하다 그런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. 또 신기한 게 진짜 희열을 느낄 장면인 복수하는 장면은 또 루즈하기까지 했습니다. 그리고 몬테크리스토가 메르세데스를 용서하는 엔딩도 살짝 좀 잉하더라고요. 아니, 자기 인생의 반 이상을 원망했던 그녀를 그렇게 쉽게 용서하는 게 맞나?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물론 엔딩을 위한 밑밥씬인 바로 그 메르세데스 아들과 몬테크리스토 대결 씬이 있긴 한데, 그리고 뭐 파리아 신부와의 뭐 씬도 있고, 그런데도 저는 솔직히 납득은 좀 안 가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은 전 남친을 버리고 자신의 복수 대상과 결혼한 메르세데스 편인가요? 아니면 메르세데스에게 복수를 결심한 몬테크리스토 편인가요? 솔직히 각자의 입장은 이해가 가거든요. 몬테크리스토 입장에서는 자신의 복수 대상과 결혼하고 아이까지 낳은 메르세데스가 원망스러울 수 있어요. 근데 메르세데스 입장에서는 자신의 남편이 과거에 그런 짓을 한 것도 몰랐고, 심지어 몬테크리스토가 죽은 줄 알았잖아요. 그리고 부모님의 결혼 압박과 동시에 몬테고의 지속적인 프로포즈도 있었고요. 저는 메르세데스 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몬테크리스토의 메르세데스에 대한 향한 복수심은 오해심에서 생긴 배반감이라고 저는 생각 들어요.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엔딩, 몬테크리스토가 목걸이를 건네주면서 끝나는데 뭔가 좀 열린 결말 같더라고요. 근데 목걸이를 보여주는 게 아닌 메르세데스한테 건네주잖아요. 그래서 저는 몬테크리스토가 목걸이를 줌으로써 당신과의 추억은 여기까지다라고 선을 그은 것 같았어요. 이렇게 선을 긋고 여행을 떠나는 걸로 한번 해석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의 해석은 무엇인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다음은 넘버를 한번 언급해 볼 텐데요. 사실 전체적으로 넘버가 좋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기에는 좀 애매했습니다. 그래도 언제나 그대 곁에랑 너희에게 선사하는 지옥, 그리고 세월이 흘러, 이렇게 세 개 넘버는 좋았어요. 특히 언제나 그대 곁에는 오랜만에 현장에서 들으니까 진짜 잘 만든 넘버 같더라고요. 뭔가 한국인의 감성을 제대로 건드리는 넘버라 생각 들었습니다. 지금까지 뮤지컬 몬테크리스토 리뷰였고요. 한번 별점 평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